앞으로.
먼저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.
예.
과연 무엇일까요? 자, 안 보이지?
어, 들고 와주세요.
자, 공개합니다.
자, 마임으로 들고 와주세요. 마임 멋있게.
오케이. 아, 아니, 아니, 안, 안, 안 돼. 예, 짠!
아, 자!
짠! 이게 뭘까요?
온앤오프 일 기 공식 일 기 퓨즈분들의 어, 멤버십 키트죠.
오. 그렇죠. 아, 여기 보이시죠? 온앤오프 V 라이브.
브이라이브.
야, V 라이브. 그렇죠. 이걸 이제 언박싱을 또 간단하게 해볼게요.
네.
일단은 하기 전에 여기 이렇게 카드가 있어요. 카드.
자, 공식, 공식 일 기 카드 저 여기 이션도 있어요.
이게 무슨 카드냐? 네, 멤버십 카드. 멤버십 카드입니다. 멤버십 카드. 네, 이제 여기에는 네, 이걸 받으시는 이제 퓨즈분들의 본명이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카드가 발급이 돼요.
제 겁니다. 네. 네.
이렇게.
맞아요.
네, 일단 이렇게 박스는 이런 정도로 돼 있고요.
네.
한번 열어볼까요?
좋습니다.
두루둔 이게 뭐죠?
<laughs> 이제 이거는 제가 보니까 또 이런 게 요즘 유행이에요.
아, 아, 식판.
뭐 이제 뭐 캠핑을 가시거나 어디 뭐 이제 혼자 이제 혼자 뭐 영화를 보면서 뭐 음료수를 마시거나 혼밥을 혼 이제 젓가락으로.
어, 음. 혼밥을 하실 때. 아,
이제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이번 컨셉은 약간 그런 캠핑.
어, 캠.
네, 이제 그래서 이거는 이제 조미료 같은 거나 이제 뭐 소금, 후추, 고춧가루 등을 잠깐 넣어가지고.
아, 음. 됐어요. 앞에 퓨즈.
이거는 정말 큰 돗자리.
아, 돗자리. 오케이, 돗자리. 멤버별로 저희가 받아왔는데 이거는 저의 이제 이, 제 얼굴이에요.
멤버별로 했습니다. 네. 제가 보니까 이제 제게 정말 잘 나왔더라고요.
어, 진짜?
정말 궁금하신 분들은 <laughs> 미리 보기는 하나 정도 뭐 괜찮잖아요.
아! 그래, 저, 저로 미리 보기로 또 이렇게 포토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.
네.
여기는 이제 저희 이름과 퓨즈의 이름이 적힌 스티커.
자, 여기서 또 중요합니다. 이 스티커! 이 스티커가 정말 과연 이 스티커. 자, 가장 뭐 이번에 이번 키트의 하이라이트죠.
하이라이트죠.
갑니다. 이제 포장지가 빵이 왔어요. 네. 짜잔! 한 판이 있고요.
네.
안에 이제 여러 가지 뭐 음식. 하지만 잠깐만, 중요한 거 남았습니다.
어, 뭐야, 뭐야.
자, 아, 또 여기 또 저희.
공식 일기 뭐 깡제 붙였네요.
어, 잠깐만, 저, 이, 이, 조심하셔야 돼요. 이게 내 건가?
아, 그런 것 같아요. 또 이제 사진이 담겨져 있는 이런 포토북이 있습니다. 네, 여기서 각자 마음에 드는 한 사진 한 장씩만 딱 보여주는 걸로.
아, 오케이. 그, 그, 그걸로 뽑, 뽑아도 돼요?
이거는 뭐, 아, 당연하죠. 이걸로 하세요. 자, 여기 가려놓았냐. 여기가 이제 큐알 코드가 있어요. 이 핸드폰에 띠 대보면 이제 또 재밌는 또 재밌는 게 또 나오잖아요.
그쵸. 뭔가 나옵니다.
네, 이거는 직접 받아서 확인해 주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
네. 좋을 것 같아요.
이렇게 살짝 나왔네요.
아.
딱 조명 딱 들어와서 살짝 조명 싹 이제.